이거는 기억나지? 그 아침에 학교 갈 때, 초등학교 갈 때 문을 세게 닫았어. 엄마가 인사하려고 나왔는데 엄마 얼굴에 낀 거지. <laughs> 기억나지? 그리고 내가 와 도망갔는데 엄마는 맨발로 그냥 뛰어와서 머리끄댕이를 자꾸 집에 데리고 가서
아우, 아무리 그랬을까. 아우, 아니에요.
머리끄댕이를 집에 데리고 가.
그 놀래킨 것도 있었잖아요.
그 후라이팬 사건. 제가 이제 부엌에서 이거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럼 얘가 살짝 들어와서 그 하얀 벽에 딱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제가 어떻게 좀 이상해서 이렇게 봤더니 얘가 벽에 딱 붙어갖고 계속 째려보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르고 탁 때렸는데 얘도 좀 많이 놀랬나 봐요.
너무 부드럽게 얘기한 거고, 프라이팬을 탕이 아니라 탕 했는데 접히겠어요?
아무리 또 접혔을까.
텐판 텐탕 텐탕. 아들이 눈이 돌아가고 있는데도 텐탕 판핀 프라이팬이 90도로 딱 접혔어.
나 이제 그만할까?